현지 시간 이십칠일 베트남 호치민 운행 중인 버스기사가 운전대를 잡은 상태에서 계속 휴대폰을 보는 영상이 찍혔습니다. 승객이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논란이 됐습니다. 아예 휴대폰이 위치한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 영상을 시청하기도 했고 심지어 복잡한 교차로에 들어갔을 때도 시선은 여전히 휴대폰을 향해 있었습니다. 버스 내부엔 사람의 생명이 우선이라는 내용의 문구가 적혀 있었지만 안내 문구가 무색해질 정도로 위험천만한 운전을 이어갔습니다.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버스에 수십 명의 승객이 타고 있는데 정말 대단하다. 당장 저 버스 기사와 계약을 끊어라 등 분노의 댓글을 쏟아냈습니다. 현지 당국 관계자는 대중교통관리센터와 협력해 해당 사건을 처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운전 중 휴대폰을 사용하면 주의가 산만해질 수 있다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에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운전 중 휴대폰을 사용하는 사건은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엔 국내에서도 한 고속버스 운전기사가 주행 중 휴대폰을 사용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당시 기사는 한 손으로는 운전대를, 다른 한 손으로는 휴대폰을 사용했습니다.